슬기로운 시간 부자 슬그입니다. 오늘은 돈의 속성 김승호 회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몇 년 전에 읽었던 책인데 돈을 인격체 등으로 의인화한 게 눈에 띄었고 새로운 느낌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돈을 쓰고 돈을 벌고 돈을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돈돈거리지 말라고 하지만 역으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더 돈 걱정하고 종속되어 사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자본주의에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돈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때로는 돈이 없어 생활에 어려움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이라도 돈에게 고맙다고 말해본 적 있으신가요? 돈의 속성은 단순한 경제서가 아닙니다. 돈과의 관계를 완전히 바꾸는 삶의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책을 읽고 제일 감명받은 게 이 돈을 인격체로 묘사한 점입니다. 다른 어떤 책에서도 본 적이 없었고요. 돈은 인격체다. 돈은 단순한 수단이 아니라 감정을 가진 존재처럼 대해야 한다. 존중하고 감사하는 태도를 가지면 돈도 나를 존중한다. 김승호 회장은 한때 미국에서 단돈 몇 달러로 하루를 버텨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돈을 쓸 때마다 마치 친구에게 부탁하듯 속삭였다고 해요. 오늘도 도와줘서 고마워. 내가 너를 더 잘 지킬게. 그는 돈을 단순한 수단이 아니라 감정을 가진 존재처럼 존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처럼 돈도 존중받고 싶어하고 소중히 여겨지길 원한다는 거죠. 돈을 함부로 쓰고 무시하면 그 돈은 조용히 우리 곁을 떠나갑니다. 하지만 돈을 아끼고 감사하고 의미 있게 사용할 때 그 돈은 우리 삶에 머물며 더 큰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실제로 우리가 소득도 경매나 사업 실패로 망한 분들의 돈이 돌고 돌아 우리에게도 오기 때문입니다. 김승호 회장은 그렇게 돈과의 관계를 바꾸었고 그 변화는 그의 삶 전체를 바꾸었습니다. 작은 가게에서 시작해 지금은 수백억 자산을 가진 기업가가 되었죠. 그는 말합니다. 돈은 나를 떠날 수도 있고 나를 도울 수도 있다. 그건 내가 돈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다. 이 말은 단순한 경제 철학이 아닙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규칙적인 수입이 중요하다.
비정기적인 큰 수입보다 꾸준한 수입이 더 안정적이고 강력하다. 돈의 속성에서 김성우 회장이 강조한 두 번째 핵심 개념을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규칙적인 수입이 중요하다. 많은 사람들은 큰 돈을 한 번에 버는 걸 꿈꿉니다. 복권, 주식, 부동산. 하지만 김성우 회장은 말합니다. 비정기적인 큰 수입보다 작지만 꾸준한 수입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강력하다. 그는 실제로 작은 가게를 운영하면서 매일매일 들어오는 몇 달러의 수입을 무시하지 않았습니다. 그 돈이 쌓이고 흐름이 생기고 그 흐름이 결국 부의 기반이 되었죠. 규칙적인 수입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그건 신뢰입니다. 내가 만든 시스템이 나를 매일 지지해주는 작지만 강력한 응원입니다. 반대로 수입이 들쭉날쭉하면 불안이 생기고 불안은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그때 우리는 무리한 투자, 과소비, 심지어 빚까지 선택하게 되죠. 김성우 회장은 말합니다. 돈은 흐름이다. 흐름이 끊기면 돈은 방향을 잃는다. 그래서 그는 작은 자동화 수입, 반복되는 거래, 꾸준한 고객을 만드는 데 집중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수입은 흐르고 있나요? 아니면 멈춰 있나요? 작은 수입이라도 매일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면 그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미래를 끌어당기는 중력이 됩니다. 오늘부터 작은 흐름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부의 시작이 될지도 모릅니다. 돈의 속성에서 김성우 회장이 전한 세 번째 철학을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돈에는 시간성과 중력성이 있다입니다. 삶의 흐름을 깨출는 통찰입니다. 돈은 시간이 지날수록 복리로 늘어나기도 하고 반대로 빚도 중력처럼 커집니다. 김성우 회장은 말합니다. 돈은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움직인다. 그 흐름을 이해하는 사람이 진짜 부자가 된다. 그는 실제로 작은 수입이라도 시간을 들여 복리로 불어나게 만들었고 그 돈을 점점 더 많은 기회를 끌어당겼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빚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작았던 빚이 시간이 지나며 이자와 불안, 그리고 선택의 폭까지 줄어들게 만듭니다. 그건 마치 중력처럼 우리를 아래로 끌어당기는 힘입니다. 그래서 그는 강조합니다. 빨리 부자가 되려는 조급함은 판단을 흐리게 한다. 돈은 시간을 친구로 삼을 때 진짜 힘을 발휘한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돈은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나요? 시간이 지날수록 나를 끌어올리는 중력인가요? 아니면 나를 끌어내리는 중력인가요? 오늘부터 돈의 흐름을 이해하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 보세요.
돈의 속성에서 네 번째 철학을 나눠보려 합니다. 바로 돈을 지키는 지혜가 필요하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버는 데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김승호 회장은 말합니다. 돈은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훨씬 어렵다. 그는 실제로 VIP 신용카드를 발급받았을 때 기뻐하지 않았고 오히려 화를 냈습니다. VIP 카드는 극소수만 발급하는 카드이지만 받는 순간 폐기를 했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그는 말합니다. VIP 카드는 나를 소비자로 규정하는 순간이다. 나는 소비자가 아니라 돈을 지키는 사람이고 싶다. 그 말은 단순한 절약 정신이 아닙니다. 돈을 지키는 태도, 돈과의 관계를 지키는 철학입니다. 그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무리한 지원을 하지 않았고 감정에 휘둘려 돈을 쓰지도 않았습니다. 돈은 감정에 약합니다. 불안, 죄책감, 가시욕. 그런 감정이 들어오는 순간 돈은 조용히 우리 곁을 떠납니다. 그래서 그는 말합니다. 돈을 지키는 지혜는 내 삶을 지키는 지혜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돈을 어떻게 지키고 있나요? VIP 카드가 아니라 내 삶의 기준을 지키는 선택을 하고 있나요? 오늘부터 돈을 지키는 작은 습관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미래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평생 돈을 벌며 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돈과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돈의 속성은 돈을 단순한 수단이 아닌 존중받아야 할 존재로 바라보게 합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 돈과의 관계, 그리고 삶의 철학까지 바꾸어주는 책. 누군가의 망한 돈도 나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돈을 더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그리고 쓸 때는 귀하게 크게 활용될 수 있도록 써야 합니다. 돈의 속성은 말합니다. 돈은 인격체다. 존중하고 돌아오고 지혜롭게 쓰면 더 큰 기회를 데려온다. 이 책은 부자가 되기 위한 책이 아닙니다. 돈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알려주는 철학책으로 느껴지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다른 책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상 설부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